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원근 각처에서 나와서 주께 기도하는 주의 귀한 권속들, 주의 귀한 자녀들 보시옵소서. 그들의 믿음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신앙과 그들의 열정 위에 주님의 은혜를 더하사 아버지 그들의 삶이 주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으로 넘치게 하시고 또 여러 가지 많은 신앙과 실제적인 열매들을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이 고통이 아니라 또 어떤 힘듦이 아니라 기쁨과 또 보람으로 하루하루가 넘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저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받아서 묵상하는 가운데 오늘 하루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 본문은 누가복음 19장 11절부터입니다. 11절부터 19장 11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예. 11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 두었나이다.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아드리라 하고 곁에 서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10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네, 아멘. 오늘 나누게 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은 리스크를 요구하신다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리스크를 피하려고 합니다. 리스크란 위험인데 그 위험을 피하려고 합니다. 사람은 안전지대를 좋아합니다. 실패할 가능성은 우리의 두려움을 불러일으키죠. 그리고 무언가를 잃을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은 우리를 움츠러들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조차도 위험 회피식의 신앙을 하려고 듭니다. 이 신앙이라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보다는 보이지 않는 것을 우리가 선택하고 또 그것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니 그 자체가 벌써 위험 부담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믿음이라는 말을 쓰면서도 실제로는 안전하고 보장된 결과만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지만 그 결과는 내 계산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게 도전을 자꾸 하시는데 나는 안전한 길만을 자꾸 추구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인생을 새로운 관점으로 보게 합니다. 리스크를 감수하는 삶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한 가지 비유를 말씀하시는데요. 그 비유 속에서 주인이 먼 나라로 떠나갑니다. 왕위를 받고자 길을 나서는 것입니다. 떠나시기 전에 10명의 종들을 불러서 10므나를 각각 나눠줍니다. 10이라고 하는 숫자가 완전수 아닙니까? 그러니 모든 사람에게 다 주님이 므나를 나눠주신다라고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당 한 므나씩 공평하게 받습니다. 한 므나는 당시에 100일치 노동임금에 해당하는 큰 금액입니다. 현재 호주 기준으로 환산하자면 100일치 노동임금이니 뭐 사람의 차이는 있겠지만 적어도 2만 불 내지 3만 불은 되는 큰 금액입니다. 그들에게 한 므나씩을 주면서 나눠주시면서 명령하십니다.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해라. 장사하라.
비즈니스를 하라는 것입니다. 이제 기회의 시간이자 시험의 시간이 왔습니다. 주인이 없는 시간은 판단받지 않는 시간이고 내 마음대로 해도 되는 그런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그 시간은 왕이 돼서 돌아오실 그분 앞에서 모든 것을 결산받아야 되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우리 모두는 주인으로부터 각각 한 므나씩을 위탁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므나를 받은 것일까요? 첫째로 우리는 기회라고 하는 므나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일할 수 있는 기회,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기회, 용서하고 화해할 수 있는 기회, 또 복음을 나눌 기회, 진실을 말할 기회, 우리에게 이러한 기회들이 주어집니다. 만약 누군가가 나에게는 처음부터 아무런 기회도 없었어요 라고 말한다면 그 말은 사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회가 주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깨닫지 못했거나 아니면 기회를 잡는 방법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 기회는 우리 눈에 잘 띄지 않을 수도 있지만 만약 그 기회를 잡는다면 우리 삶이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 기회를 소홀히 여기고 놓쳐버린다면 우리 삶은 후회스러운 상황으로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둘째로 므나는 복음이고 믿음입니다. 종들이 받은 것은 단순한 재물이 아니라 그 주인의 뜻을 이루고 또 키우기 위한 그런 능동적인 수단이었습니다. 여러분, 돈이 돈을 벌지 않습니까? 돈 자체에 힘이 있어서 돈이 자꾸 새끼를 치고 돈을 법니다. 므나는 그 자체로 스스로 이렇게 잘 굴리면 스스로 증식이 되고 확대 재생산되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도 그렇고 우리의 은혜도 그렇고 진리도 그렇고 또 성령의 감동하심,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들은 묻어두면은 그냥 어느새 사그라들어 버리고 나누고 돌려쓰고 이렇게 퍼뜨리면 살아나고 커지는 성격을 갖습니다. 복음은 가만히 움켜쥐고 간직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이렇게 키우고 증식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또한 <coughs> 단지 그것을 잃어버리지 말고 지켜라라는 그런 목적으로 보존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보존하라고 주신 그런 목적을 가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 믿음은 그것을 가지고 투자하고 베팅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주께서 우리에게 너에게 믿고 맡겼다라고 하시는 그 주님의 선언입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우리의 응답은 단순히 예, 잘 보관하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이렇게 키웠습니다, 이렇게 불렸습니다, 이것이 되어야 합니다. 믿음은 생명력이 있어서 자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씨앗과도 같습니다. 손에 쥐고만 있으면 말라 죽고 으슥한 곳에 방치해 두면은 썩고 맙니다. 그러나 좋은 땅을 찾아서 잘 심어야 합니다. 씨앗은 움켜쥐고 있으면 안 되고 반드시 땅에 떨어져서 이렇게 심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것입니다. 믿음은 언제나 죽음을 전제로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크게 다시 살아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내가 죽는 그런 모험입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용기입니다. 내가 비난받을 수도 있고 내가 실패할 수도 있다는 그러한 것을 받아들이는 결단입니다. 믿음은 리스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리스크를 요구하십니다. 여러분도 그 리스크를 피하지 마시고 기꺼이 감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로, 문화는 우리의 인생 그 자체입니다. 문화는 우리가 소유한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 우리 삶 전체가 주인으로부터 위탁받은 것임을 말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내 자신이 자기 삶의 주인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실제로 우리의 삶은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것, 위탁받은 것일 뿐 우리 자신이 주인이 아닙니다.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재능도, 우리의 모든 인간관계도, 우리가 가진 모든 자원도, 또 여러분의 이 일터와 직장도 주인으로부터 위탁받은 것으로서 여러분 것이 아니라 주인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때가 되면 반드시 우리가 받은 것을 전부 주인에게 돌려드려야 합니다. 영원히 내가 쥐고 있지를 못합니다. 이 사실은 우리가 쉽게 간과하게 되는 냉정한 사실입니다. 그 주인의 때가 이르게 되면 종들은 모두가 소환이 되고 예외 없이 이 질문을 받게 될 것입니다. 너는 내 인생을 어떻게 운영했느냐? 너는 주어진 것을 가지고 무엇을 하였느냐? 이 질문은 성공의 크기를 묻는 것이 아닙니다. 얼마만큼 큰 성공을 거뒀느냐, 그거를 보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주어진 것을 가지고 어떻게 애를 썼는지, 주인의 뜻을 받들고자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저 그것을 썩혀두고 묻어두지는 않았는지, 이런 것을 보시는 것입니다.
본문 속의 종들은 각기 다른 결과를 가져와서 보고합니다. 열 므나를 가진 사람이, 남긴 사람이 먼저 와서 보고합니다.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습니다. 자그마치 우와 10배를 남긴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사회 경험이 있는 분들은 잘 아실 것입니다. 쉽지 않은 일이죠. 처음 한 므나를 받았을 때 그는 그것을 가지고 먼저 시장 조사를 했습니다. 수익률 높은 품목을 찾기 위해서 상인들을 찾아다니면서 얘기를 들어보고 이익 구조를 분석해보고 경쟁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처음에는 경험이 부족해서 수익을 얻기는커녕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는 내가 왜 실패했는가 그 원인을 찾아서 분석하면서 이윤이 남지 않은 <clears throat> 품목에서는 손을 떼고 다른 품목으로 옮겨갔습니다. 새로운 것을 발굴했습니다. 수요가 급증하는 그런 품목을 찾아서 거기다 눈을 돌려서 생산자를 찾아가서 독점 계약을 체결하고 공급망을 확보했습니다. 자본이 부족해지자 자신이 가진 그 자산을 그 담보로 해서 소액 대출을 받아서 레버리지를 일으켰고 또 그 자금으로 유통 규모를 확장했습니다. 중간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시장이 붕괴될 위기에도 처했지만 그 위험 자산을 재빨리 정리하고 유동성을 확보해서 큰 위기를 넘겼습니다. 그렇게 리스크를 무릅쓰고 과감하게 투자하고 뼈를 깎는 노력과 인고의 시간을 거쳐서 그는 마침내 한 므나를 10배로 불렸습니다. 누가 보면 그가 운이 좋았다고 하겠지만 결코 운이 좋았던 것만은 아닙니다. 단순한 행운이 아니었습니다. 주인의 의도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리스크를 감수하는 과감함과 절실함으로 그걸 가지고 이루어낸 신앙적 비즈니스의 결실이었습니다. 제가 경영에 대한 얘기를 왜 하고 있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예수님이 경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입니다. 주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이 말 속에 감춰진 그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라는 뜻이죠. 당신의 이름으로 번 것입니다. 내 능력이 아니라 당신이 므나를 맡기신 그 덕분입니다. 내가 뭘 가졌습니까? 아무것도 없지 않았습니까? 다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나는 그저 주인이 시키는 대로 일했을 뿐입니다. 제가 남긴 것은 다 제 것이 아니니 전부 주인께 돌려드립니다. 왕은 그에게 치하합니다. 잘하였도다, 착한 종아. 네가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그리고 알고 봤더니 기대하지도 않았더니 그 열 므나조차도 다 자기 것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늘 열매를 낳습니다. 순종은 영향력을 만들어냅니다. 진짜 믿음은 땅의 영역을 확장시킵니다. 충성한 종들에 대한 보상은 10골 권세를 차지하는 것, 또 다른 사명, 또 다른 일거리, 또 다른 어떤 책임입니다. 아마도 천국에 가면 그곳에서도 또 다른 의미의 더 크고 중한 일을 맡게 될 것 같습니다. 그 일은 큰 기쁨과 영광을 가져오는 일이 될 것입니다. 다섯 므나를 남긴 종도 와서 보고합니다. 주인이여, 다섯 므나를 남겼습니다. 여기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 당신의 것을 돌려드립니다. 이런 뜻입니다. 제가 잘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주신 이 므나가 일을 하더군요. 이게 힘이 있어가지고 돈을 벌더라 이것입니다. 예, 믿음은 이 권한을 위임받은 권한을 이용해서 잘 사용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 나라의 대리인으로서 살아가는 그런 방식입니다. 주인이 그에게도 칭찬하여 말하기를 너도 다섯 골을 차지하라 하고 치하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10명의 종들 중에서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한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수건에 싸서 감춰뒀다고 합니다. 그가 변명하여 말합니다. 당신이 무서운 사람인 줄 알고 겁이 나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것을 감춰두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은 무서운 분 아니냐. 어떻게 한 므나만 주시고 거기서 얻은 모든 것을 다 가져가려고 하느냐. 이런 어떤 불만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장사라도 잘못해가지고 내가 다 잃게 되면은 혼이 날 거 아니냐. 내가 그걸 어떻게 감당하느냐. 그러니 원금이라도 지키자 이런 생각으로 쌓아두었던 것입니다. 그는 리스크를 회피했습니다. 그는 안전한 길만을 선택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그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주인은 그에게 진노합니다. 네 말대로 오늘 너에게는 무서운 주인이 돼야겠다. 네가 나를 무서운 주인으로 알고 있으니 내가 정말 무서운 주인이 돼야겠다. 내가 너를 심판하겠다. 네 것을 다 빼앗아 저 사람에게 주어라. 그리고 쫓아내버립니다. 내가 무서운 사람이라면 너는 더 열심히 움직였어야 되지 않느냐. 너의 게으름에 대한 핑계를 왜 내 성품에다가 갖다 돌리느냐. 너의 태도가 문제가 아니냐. 이렇게 꾸짖으시는 것입니다.
믿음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내게 주신 모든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여 나를 믿어주신 그분의 기대에 부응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내가 가진 어떤 소유라기보다는 내가 받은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도구입니다. 그러므로 그 믿음을 꼭꼭 숨기지 말고 그것을 활용해서 뭐든지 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믿음을 마치 자신이 어떤 가지고 있는 어떤 업적처럼 생각합니다. 근데 믿음은 그가 가진 업적이 아니라 오히려 통로입니다. 흘려보내기 위한 통로입니다. 내가 내 안에 쌓아놓는 그러한 업적이 아니라 나로부터 세상으로 주님의 사랑과 또 주님의 능력을 흘러나가게 하는 그 통로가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받은 복음은 생명입니다. 생명은 움직이고 돌아다녀야 합니다. 멈춰서 있고 갇혀있는 복음은 죽은 복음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가진 믿음, 이 믿음은 거절의 상처를 감수하고 담대히 행하는 것입니다. 담대히 행하고 담대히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실패해도 다시 시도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내가 깨어지는 것을 감수하면서도 내 안에 보화를 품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은 열매를 맺기 위한 실천입니다. 하나님은 나태하고 안일한 것을 가장 싫어하십니다. 나태하고 안일한 것은 항상 변명거리를 만들어내죠. 나태하고 안일한 사람일수록 변명만을 늘어놓습니다. 지금은 아닐 거야. 이건 내 일이 아니야. 왜 나한테 이걸 자꾸 뭐라 그래. 나중에 하자. 그러다 실패하면 어떡하라고. 이런 말들 뒤에는 리스크를 두려워하고 회피하는 그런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리스크를 회피하고 가만히 앉아있는 그러한 삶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왕권을 대신하는 자리입니다. 그 왕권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이 시대에 믿음 있는 자가 그 왕의 대리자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문화를 받은 자의 책임입니다. 복음은 자라고 증식합니다. 믿음은 확장됩니다. 은혜는 나눌수록 커집니다. 한 사람이 복음을 움켜쥐지 않고 널리 널리 나누면 다른 10사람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 10사람이 또 열을 움직입니다. 믿음은 확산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퍼지는 불입니다. 믿음은 묻어두면 그분 꺼지고 말지만, 불처럼 꺼지고 말지만 꺼내서 쓰면 그 불은 크게 퍼져서 온 마을을 태웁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믿고 기꺼이 리스크를 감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에게 준 그 므나 지금 어디 있느냐? 땅속에 묻어두었느냐? 너는 지금 어떤 리스크를 감수하고 있느냐? 믿음은 성공을 보장하기 이전에 먼저 실패와 고통을 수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리스크 위에 당신의 은혜를 놓으십니다. 그 리스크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우리가 미처 다 하지 못한 부분을 하나님께서 당신의 방법으로 메꾸십니다. 그러므로 리스크를 회피함으로써 마지막 때에 주님으로부터 질책과 꾸중을 듣는 여러분이 아니라 기꺼이 리스크를 감수하고 나감으로써 칭찬과 찬사를 듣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믿음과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많은 것을 남겨서 주님께 돌려드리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실 말씀 생각하면서 내가 받은 그런 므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어떻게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것인가에 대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